여러분, 드디어 맨땅에비앤비 채널이 구독자 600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와! 600명에는 어떤 혜택을 드려야 되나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돌아온 혜택은 바로 봄빌라입니다. 여러분, 봄빌라 1의 평일 가격은 원래 850만 동이었는데요. 제가 250만 동을 할인해서 600만 동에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가격은요, 한국 돈으로 45만 원짜리 빌라를 33만 9천 원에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말 가격은 36만 7천 원입니다. 예약 접수 기간은 5월 2일부터 5월 12일까지 총 열흘 동안 예약이 진행이 되고요. 예약 기간은 5월 17일부터 7월 31일까지 아주 넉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3박 이상 예약하시면 무료 픽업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요. 4박 이상 예약하시면 픽업과 샌딩을 모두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도록 서비스 혜택도 준비해놨으니 여러분 맨땅에비앤비 채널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